안녕하세요. 부동산 여신 금융의 여왕 달리는부자 책쓰는부자입니다. 제가 오늘 강의할 내용은요, 이 책에 있는 내용인데요. 제가 쓴 부동산 세금에 관한 책입니다. 저는 음, 전문가는 아니에요. 전문 세무사는 아니고 그냥 경기도에 살고 있는 사십 대 전업주부입니다. 제가, 제가 왜 세금책을 쓰게 되었냐면요. 음, 저도 평범하게 결혼을 하고 아이 육아를 십 년 정도 했어요. 십 년, 아이가 고학년이 되니까 돈을 좀 벌고 싶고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막상 취업을 하려고 이렇게 구직 활동을 해보니까 만만치 않더라고요. 나이도 많고 경력 단절이라서 직장을 구하기 쉽지 않았어요. 그때 검색을 하다가 어, 전산세무회계가 나이가 좀 있어도 취업이 잘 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전산세무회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희 집 지하철역이 지하철역 지하철역에 지티엑스 노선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서 교통호재가 생긴 거예요. 교통호재. 그러면서 아파트 집값이 이렇게 오르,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저희 집 근처에 여기 약간 뭐 프리미엄 아울렛이 이렇게 근사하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그 주위 아파트 값도 막 오르는 거예요. 그때 제가 정말 딱 도가 트이듯이, 아, 정말 가만히 앉아서 돈 버는 방법이 정말 있구나. 정말 감, 어, 돈 버는 방법이 정말 따로 있었구나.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 길로 서점에 갔어요. 서점에 가서 부동산 관련 책을 어, 읽기 시작했어요. 그 중에서 제가 눈에 띄었던 책이 경매로 빌라를 많이, 빌라, 석빌이라고 하죠. 석빌. 빌라를 많이 사서 이렇게 거수를 해가지고 다시 비싸게 되팔고, 그렇게 해서 돈 버신 분 얘기를, 그 책을 읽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거다. 나도 이렇게 하면은 할 수 있겠다. 지금 난 전업주부라서 지금 모아놓은 돈도 없고, 그래서 뭐 대출 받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대출을 받고 뭐 그 보험 보증을 해서 또 이렇게 대출을 받고 해서 그래서 뭐 소액 빌라를 사가지고 돈을 벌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랬는데 막 경매 물건도 찾아보고 그랬죠. 법원 거기 경매 사이트 가서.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 지, 저희가 지금, 어, 똘똘한 한 채라 그러나요? 저희 아파트가 좀 남편이 청약으로 한 건데 지금 시세가 좀 높아요. 그러니까 제가 만일에 뭐 경매로 해서 빌라를 이렇게 또 언-, 취득한다거나 하면은 그 세금이 장난 아닌 거예요. 취득세에다가 뭐 재산세, 뭐 종합부동산세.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알게 되니까 아, 이거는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돈 뭐 빌라 해가지고 해서 뭐 월세 받는 것보다 대출이자나 뭐 대출이자가 더 나갈 수도 있고 세금이 더 나갈 수도 있으니까 아, 이래서는 못하겠다, 뭐 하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제 세금 공부를 많이 하게 됐죠. 하게 됐어요. 세금부터 알고 부동산 투자를 해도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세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는 하고 싶고 일단 종잣돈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뭐 남편이 대줄 것도 아니고 남편도 뭐 사정이 뭐 좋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또 인터넷 검색을 막 하다가 전자책이랑 종이책으로 이렇게 돈을 버는 사람들을 보게 됐고, 피디에프, 전자책은 피디에프 파일이에요. 피디에프 파일. 그러니까 투자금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투자를 해서 아예 만들어서 팔아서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 나도 세금에 관한 책을 내서 돈을 벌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부동산 책을 출판하게 된 계기예요. 지금 예스이십사, 교보문고, 알라딘에서, 어, 종이책이랑 피디에프 파일 팔고 있으니까요. 네, 지금 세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부동산 책 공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정말 기초 개념만 담았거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은, 음, 전문 세무사 분들이 쓰신 건데 너무 어려워요. 저도 책도 많이 사서 읽어보고 강의도 들어보고 했는데 이게 초보가 따라가기에는 내용이 너무 이렇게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초적인 개념을 알고 뭐 계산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은, 알고 있, 있, 있는 상태에서, 어, 그분들 책이나 강의를 들으면 훨씬 알아듣기 쉬워요. 요 정도만 제가 제 책에 있는 정도만 공부하셔도 훨씬, 어, 다른 분들 책 읽으면은 수월하게 이해가 되시고 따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제 아이디가 그거잖아요. 제 아이디가 부동산 여신, 금융의 여왕, 달리는부자, 책 쓰는 부자잖아요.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지었냐면은, 부동산 여신은 음, 처음에 제가 이제 부동산 공부, 이제 부동산 카페, 공부하는 카페 그런 가입을 하고, 저 제가 제 카페도 만들고 제 블로그도 만들고 뭐 이렇게 했어요. 그때 제 아이디, 처음 아이디는 월세 받는 여자였어요. 월세 받는 여자였는데, 이제 부동산 카페 뭐 이렇게 가입해서 활동하다가, 어, 부동산 여신이 되고 싶은 거예요. 거기에, 음, 있는 분들이. 그래서, 어, 부동산 여신 지었다가, 금융의 여왕은, 어, 제가 정말, 어, 제 또래 아주머니들에 비해서 제가 생각해도 좀 경제관념이 좀 없어요. 청약도 저는 할 줄 모르고 제 남편이 했거든요. 뭐, 뭐 세금이나 그런 거, 남편도 사업을 하고 있어서 뭐 경제권을 남편이 쥐고 있죠. 그 남편이 뭐 이렇게 경제 관련된 건 다 하는 편이고, 저는 그냥 생활비만 타서 쓰기 때문에 정말 몰랐어요. 카드도 뭐, 어, 제가 쓰고 있긴 하지만 생활비 내에서 이제 쓰는 거고. 그러니까 부동산 공부를 하다 보니까 금융도 되게 주, 중요하더라고요. 뭐 카드 쓰는 거, 뭐 대출 받는 거, 그러니까 은행이랑 친해져야 된다. 뭐 그게 진짜 중요한 거죠. 제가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놀랬던 게, 은행이, 은행 있잖아요. 은행을 여러분은 뭐 무슨 기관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게 은행이 이제껏 그냥 공기업인 줄 알았어요. 공기업? 공기업? 나라에서 이렇게 하는 기업? 그래서 뭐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오잖아요. 은행 이자가 뭐 어떻게 됐다, 대출 이자가 몇 프로가 올랐다. 그러면은 일률적으로 다 은행이 이제 그 이자를 이제 적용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는 대출받기 어렵다, 이제 그렇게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은행이 공기업보다는 사기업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은행도 회사 같은 거예요. 회사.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거죠. 이익 추구. 그러니까 은행이 뭐예요? 은행이 돈을 말, 많이 바, 빌려주고 이자를 받아서 이제 돈을 버는 그런 뭐, 어, 회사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사업을 한다고 해야 되나요? 은행이 이제 그런 사기업인 거예요. 이익 추구를 하는. 근데 은행이 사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이 은행 가서 막혔는데 저 은행 가서는 음, 대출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거를 잘 아셔서 은행도 발품을 많이 팔라고 하거든요. 대출을 받을 때. 부동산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대출과 세금이에요. 대출을 어떻게 하면 싸게, 싼 이자로 많이 받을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세금을 어떻게 하면 작, 적게 절세를 해서 낼 수 있느냐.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은행도 이용하실 때 여러분이 이렇게 잘, 어, 유도리 있게 잘 하시면 좋겠어요. 딱 에프엠적인 그런 기관이 아니라는 거죠, 은행이. 네. 금융의 여왕은 그래서 금융의 여왕이고요. 어, 달리는 부자는 제가 부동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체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달리기를 이제 저녁마다 시작했는데 달리기를 하니까 확실히 체력도 되고 뭐 좋아요. 그리고 음, 또 책을 많이 보고 이제 강의를 또 많이 보고 하니까 눈이 침침한 거예요. 그래서 눈에 좋은 뭐 그런 것도 먹고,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달리기는, 어, 평생, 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달리기가 이렇게 몸에 되게 좋거든요. 나이 드신 분들도 마라톤 하시는 분들은, 어, 병이 없대요. 달리기가 진짜 좋으니까 아, 여러분들도 한번, 네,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책 쓰는 부자는, 네, 책을 써서 부자가 되고 싶다. 그래서 책 쓰는 부자가 있고, 그 다음에 강의하는 부자는, 네, 이렇게 강의를 해서도 돈을 벌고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아이디가 이렇게, 네, 길어지게 됐습니다.